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우리 호그 유저 있다.
누군데? 뭐 젊은 친구가 있노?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개새끼가 나왔노? 구십일 년생? 구경대? 재산이 사십오만 원 있다는 거. 뭔 단위가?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고고고고.
다 있어요. 지금 한번 다 있어요. 파라, 아, 나.
어, 살아있네. 아.
왼쪽 못하네. 상대 호그.
어, 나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이요. 빠지세요.
호그. 호그 왼쪽 돌아요.
홀리.
아, 나 이거.
아, 네, 큰일 났다. 오고마 끌었다.
거점 내가 볼게.
아이고, 호그 케어, 호그 케어, 호그 케어 들어가.
거점 내가 볼게.
Good. 아나 솔루시 빠졌어. 나 힐 밴. 아, 큰일 났네.
호그 표현 중. 거점 와봐, 거점. 거점 호그 표현 중.
오케이, 먹었다, 먹었다. 라인, 아. 방벽 없다. 빠져, 빠져, 빠져요.
예. 리퍼 공 돌아요?
아, 트레 땄다. Nice. Care, care, 호그 케어. 루치기, 루치기. 리퍼 나이스. 우리 리퍼 케어.
아, 상대 주방 받았다.
아이고, 큰일 났다. 아이고, 쟤 벌써 궁 찼네.
호그자, 호그자. 아, 얘 다 잡는 건데, 까비.
아이고, 까비. 리퍼 까비.
아, 겐지 공 빨리 채워서 뽕댕이 가자.
아, 트레 있어가지고 겐지 대신 맥이 괜찮을까나?
할만한데?
파라도 견제하고 리퍼 겐지로 맥이 낫지 않아? 맥클 파라도 있...
어, 일단 용검은 쓰자, 우리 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어, 힐러만, 어,
아,
아나 보는 중. 아, 아, 이거 상대 수류탄 빠짐. 힐러 났고.
어, 루시오, 루시오. 어,
호그 봤어. 나이스, 호그 짤.
이건 내 거야! <laughs>
좀 밟아놨다. 오케이.
오케이.
힐러님들 조심하세요. 호구궁 다시 돌았을 수도 있으니까. 어. 아이고, 힐 좀 줄래?
어휴, 나 잔다. 힐 밴, 라, 피커 힐 밴이야. 들어가면 안 돼. 오케이. 어, 안 돼, 겐지야!
호구호구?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비트 nice. Good.
어, 팔았다, 팔았다.
Nice.
팔아. 호그 빼자, 호그 빼자. 호그 짤.
리퍼 너무 무리야?
에, 모이라 짤, 모이라 짤. 나 일 좀 줘봐. 앞에 무리하는 거 잡았거든? 여기 자탄, 자탄.
아, 큰일 났네. 됐다, 됐다. 들어가자, 같이!
트레 거점 말한다. 트레, 트레 필이야, 트레 필. 트레 이거 필. 거점에.
나이스.
거점 트레 필 없어.
어이구.
아, 이거 heal pack 먹었다.
모이라 간다, 모이라 간다. 정면으로 모이라 간다. 어휴.
모이라 필. 호그 보고 있어. 호그, 호그 짤, 호그 짤.
Nice.
일 라운드 승리.
없어.
Good boy.
나이스.
<coughs> 파라 안 나오겠네.
점수 일 대 영.
쟤네 방벽 없어갖고 그냥 딜 쭉쭉 들어가.
너희한테 걸린 현상금이 꽤 짭짤하다고 들었.
네, 나는 호그 자리야. 근데 이번에도 바꿀 수도 있고. 쟤네 호그 욕 많이 먹을 것 같아.
후보 자리 하자고?
상대 호그 자리야인데 그냥 바꿀 수도 있어.
아.
욕 많이 먹었을 것 같은데.
사,
우리는 이렇게 그냥?
이, 일.
이렇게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벽 나와도 호그랑 나랑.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오케이. 나 왼쪽 이 층 먹을게요.
네. 정면 가자, 나머지.
상대 트레. 그래? 윈스턴, 윈스턴. 윈,
리퍼 정면.
윈스턴 필, 윈스턴.
야, 젠야타, 젠야타.
알아. 야, 야타짤.
나이스. 어우, 나이스 리퍼. 뒤에 트레. 잔다.
리퍼, 리,
트레 잔다, 트레 잔다. 내가 잡는다.
트레, 어.
꽁.
오케이, 나이스.
좋아.
호그 또 있네.
정면 호그.
이건 뭐
묶자, 묶자. 거점 묶자. 그. 어, 리퍼 좋아요. 어, 두루치기, 두루치기. 뭐야? 어, 거점 왜 안 먹는 거? 아이고, 이거 맞았네. 야타, 아이고, 그거 못 잡아, 못 잡아.
정명하자. 오 나이스 트랙.
어, 뭐야, 쟤? 내 차에 <laughs> 교통사고 했나?
에 던진다 던진다.
방벽 녹였다. 야, 빠질 거야? 아이고.
어디, 어디.
에 리퍼 짤 리퍼 짤.
어우, 힐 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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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힐 좀 줘, 아나야. 냠냠. 어우, 어우, 어우.
야 됐어 정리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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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호그 궁 호그 궁으로 라인 방벽 좀 녹여.
안 돼! <laughs>
응?
빠지자, 빠지자, 친구들. 한 명 우리 잘렸어, 호그.
아니, 아니. 빠진다며, 빠진다며.
어 뭐야?
어이구!
아 뺐, 뺐는데 형 아 끝났네.
빠지자. 이속.
아, 뒤, 뒤, 뒤.
오, 쉣! 나 도망갈게, 그냥. 아나야, 빠지, 아이고. 아니야, 잠시만, 잠시만. 어, 나이스, 나이스. 방편 가자, 나 궁이 있어. 애들 올 때까지 나대지 말자. 야, 야, 어우.
에 나 거점 옆쪽 밟아줄게.
오우야. 어, 리퍼야, 혼자 들어가지 마.
나 뭐냐 망령 아 헬륨.
아.
너희 성광 빠졌다 맥 맥필. 호구짤 호구짤.
아우,
에 탱커 다 잘랐어 탱커 다 잘랐어. 괜찮아 괜찮아 탱커 다 잘랐어.
뒤.
에 딜러 다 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얘네 이제 막턴 준비. 막턴. 호그가 방벽 먼저 갈아줘요. 방벽 갈고. 아 까비?
우리 리퍼 빠지고. 갈고리 빠졌나, 근데?
그래 오른쪽 내가 보고 있어.
막았어, 막았어. 어이, 뭐야, 쟤. 보고 나이스. 이 층에. 아, 정, 아, 왼쪽, 왼쪽. 아, 씨발, 잠깐만.
자. 야, 힐러 다 잘랐다.
야, 돼지 하나 남았다, 돼지. 돼지! Good.
승리.
Nice 지지. 오, 만, 만 천사백 딜 나왔네.
최고의 플레이.